2025년도도 거의 절반밖에 남질 않았다. 역시 순식간에 지나가는 게 세월이다. 숨만 쉬어도 지나간다는 사실이 약간은 슬퍼진다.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 세월의 속도는 가속력을 얻는다. 지금까지 살아온 연수만큼만 더 살면 본격적인 황혼기지만 문제는 지금의 속도로 볼 때 여기까지 걸어온 시간보다 훨씬 빨리 도달하게 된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막 살면 안 된다. 슬슬 관리라는 걸 해야 하며 계획은 더 구체적이어야 한다. 물론 내 성향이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겠지만 말이다. 잃을 게 많아지면 움츠러들고 약해지는 게 인간이라서 되도록 소중한 걸 많이 만들려곤 하지 않는다. 지키려는 마음이 사람을 더 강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선택지에 따라 약점으로 작용되기도 한다. 그건 최후의 결과가 답해줄 문제라 무엇이 정답인지는 단정 지을 수 없다. 그저 본능대로 행동할 뿐이고 그것이 정답이길 기도할 뿐이다. 보통 이런 경우 어차피 최악이라 해봤자 죽는 것뿐이잖아 라고 생각하면 한결 마음이 편해지기도 한다. 죽음이 무섭지 않다면 이보다 결속력 강한 암시는 또 없을 것이다. 위시리스트라는 걸 다들 몇 개 정도는 보통 정해두곤 하는데 구체적으로 적어 놓진 않더라도 암묵적인 생각은 다 하고 있을 것이다. 어느 책에서는 꿈이란 건 구체적으로 꿔야 이루어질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주장을 하곤 하는데 여러 교회를 다니며 들었던 다양한 기도의 방식이 생각나 버렸다. 자기 중심적인 기도보다 하나님 중심적으로 기도를 해야 올바른 신앙이며 순종이다 라는 게 주류의 의견이지만 어느 목회자는 원하는 바가 있으면 구체적이고 솔직하게 마치 아버지의 털어놓는 아들처럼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신다. 사랑하는 아들이 그렇게나 기도하는데 무시하고 지나칠 아버지가 있겠느냐는 맥락인데 뭔가 기복신앙이 더해진 인본주의적 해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는 없다. 물론 그 목회자분의 의도 또한 신과 인간 사이의 거리감을 낮추고 순수하게 자신을 고백하라라는 것으로 하나님을 지나치게 어려워해서 그릇된 선택을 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 가장 큰 의도였겠지만 말이다. 인간의 질서 안에 들어가면 단순한 현상도 굉장히 복잡해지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다. 저마다의 해석이 워낙 다양해서 생기는 일이겠지만 1+1=2라는 것조차 다른 답으로 이끌리는 적도 많아서 진리가 엉뚱하게 변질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기도 하다. 그렇다고 지구촌 82억이나 되는 개개인의 개성을 깡그리 무시하기도 힘들다. 1 플러스 1이라고 해도 상황에 따라 100%, 200% 계속 크롭하다 보면 분명히 1도 1.023455일 수도 있거나 혹은 0.934284일 수도 있는 것이고 1도 글씨 크기 10인 사이즈일 수도 있고 8인 사이즈일 수도 있으니 마냥 2가 정답이라 단정 짓는 것도 참으로 애매하다. 인간이 개입된 사회 현상이라는 건 그렇게 재단되듯 깔끔하게 잘리는 일이 많지는 않으니까. 숫자 하나만 따져서 나오는 2라는 정답은 그 문제에만 국한짓고 해결하면 되는데 본질에서 문제의 속성에 대해 올바르게 제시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문제가 무엇인가에 대한 궁금증보단 누가 어떻게 멋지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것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인간은 계속 투쟁하고 오해하며 서로 자기 기준에 맞춰 열심히 주장하는 것이다.
이 문제점에 대한 올바른 방향을 제시할 수만 있다면 세상의 분쟁 상당수는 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우리는 현재 AI가 점점 발전함에 따라 인간의 존엄성이 심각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음을 목도하고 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반대로 AI가 인간 문제에 대해 심플하고 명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점도 분명 많을 것이다. 적어도 그것들은 상황, 관계 등에 얽혀서 엉뚱하게 문제를 해석하진 않을 테니까. 아무래도 인간에게 문제 해석을 맡기면 많은 것을 초월해서 확대 해석하는 일이 잦다. 감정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 이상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그렇다고 인간을 초월한 어느 새로운 인류가 나타나 갑자기 세상을 올바르게 통제하는 일은 웬만해선 일어나지 않을 테니. 그런 supernatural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인간의 문제는 결국 인간이 해결해야 한다. AI가 과연 인간의 영역이라 말할 수 있는가 하는 윤리 문제가 남아있어 해결책으로 도입하기까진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 같지만.